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시장 허석입니다. 작년 연초부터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을 묵묵히 잘 견뎌주고 계신 시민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생계 위협과 고통을 감내하면서 영업 제한과 정부와 우리시 방역 조치에 적극 협조해 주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여러분, 진심으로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제와 오늘 우리 시에서는 어제 세 명, 오늘 아홉 명, 총 열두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발생 숫자와 장소, 확진자의 동선 등을 종합해 볼 때 지난해 팔월의 위기 상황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판단됩니다. 어제 확진 판명된 세 명의 확진자 중 순천 이백오십사 번 확진자는 발열과 전신 무기력증, 호흡곤란 등 증상이 있어 성가롤로 병원 응급실 방문 검사 후 병원 격리실 입원 중에 확진되었습니다. 이백오십오 번 확진자는 구토와 감기 증상이 심해 성가롤로 병원 응급실 방문 검사 후 자택 귀가 후 확진되었습니다. 이백오십육 번 확진자 또한 기침으로 인한 호흡곤란 증세가 심해 성가롤로 병원 응급실 방문 검사 후 확진되었습니다. 어제 발생한 세 명의 확진자는 모두 칠십 대 후반에서 팔십 대 초반의 고령자로 모두 조곡동 소재 동부외과의원을 자주 방문하여 물리치료와 수액주사 등 진료를 받고 동시간대 직간접적 접촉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확진 통보된 아홉 명은 심층 역학 조사 중이며 조곡동 션픽스 의료기기 회사 직원 및 방문자 네 명, 조곡동 동부외과의원 방문자 네 명, 확진자 접촉자 한 명 등입니다. 역학조사에 필요한 동선은 파악되는 대로 재난안전 문자와 홈페이지를 통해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현재의 상황이 사 차 대유행으로 확산될 수 있는 중대 기로에 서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에 따라 민간 공동대책위 의견 수렴을 거쳐 오늘 열두 시부터 사월 십일일 이십사 시까지 일주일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합니다. 이 단계로 격상함에 따라 유흥시설 오 종과 홀덤펍, 노래연습장, 실내 스탠딩 공연장, 파티룸, 목욕장업은 이십이 시부터 익일 공오 시까지 집합이 금지됩니다.
식당과 카페는 이십이 시부터 익일 공오 시까지 포장, 배달만 허용되며 종교 활동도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만 참석이 가능합니다. 결혼식, 장례식 등의 행사도 백 인 미만의 범위 내에서만 허용됩니다. 또한 방문 판매업과 직접 판매, 홍보관은 전면 금지됩니다. 최근 전국 모든 지역에서 집단 감염이 늘어나고 있고 수도권 중심의 발생에서 비수도권 지역의 발생자 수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파력이 훨씬 강한 것으로 알려진 해외발 변이 바이러스 감염도 늘고 있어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예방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육십오 세 미만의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종사자 및 이용자, 소방서 등 일 차 대응 요원, 병원급 이상의 의료기관에 대한 일 차 접종이 완료되었으며 사월 일일부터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 대한 백신 접종이 권역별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는 기본 방역수칙 위반에 대한 강화된 벌칙 적용이 본격 시행됩니다. 상시 마스크 착용, 출입자 전원 명부 작성, 환기 소독 의무와 음식 섭취 목적 외 시설에서의 음식 섭취 금지, 시설 방역관리자 지정, 유증상자 출입 금지, 다중이용시설 입구에 이용 가능 인원 게시 등 더 세분화되고 강화된 방역 지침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강화된 기본 방역수칙 준수는 자율과 책임을 기반으로 일상생활 회복을 앞당기는 지름길입니다. 마스크 착용 및 오 인 이상 집합금지 등 개인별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일상회복을 하루빨리 앞당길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힘을 모아주십시오. 모두가 힘든 시기이지만 시민 여러분께서 적극 동참하고 협조해 주신다면 반드시 지금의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